아시안컵 요르단 베트남, 박항서 감독의 16강 기적 축구 분석. 극적으로 아시안컵 16강 진출을 성공한 베트남 대표팀이다. 조별리그를 통과하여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이 8강에 도전을 하게 된다. 상대는 디펜딩 챔피언 호주를 뛰어넘고 온 요르단 대표팀이다. 베트남은 이전 경기 조별리그에서 예멘과의 최종전에서 2시 승리를 거두었다. 1승 2패, 승점 3점, 골득실 -1 타득점 4점 되면서 조 3위로 조별리그를 마쳤다. 조 3위 중상위 4팀이 16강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베트남은 조별리그가 모두 끝날 때까지 상황을 지켜봐야 했다. 최종전이 마무리가 되면서 바레인 1승 1무 1패 승점 4점, 키르기스스탄 1승 2패 승점 3점 골득실 0, 오만 1승 2패 승점 3점 골득실 0의 16강 진출은 곧바로 결정되었고, 하지만 베트남과 레바논은 승점뿐만 아니라 골득실, 다득점도 동률을 이뤄 페어플레이 포인트까지 비교하게 되었던 것이다. 옐로카드 5장을 받은 베트남은 페어플레이 포인트에서 -5를 기록 옐로카드 7장을 받으면서 -7이 된 레바논을 제치고 16강 진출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었던 것이다. 베트남 축구 역사상 처음으로 원정에서 열린 아시안컵 조별리그를 통과하게 되었던 것이다. 요르단 상대로 8강을 도전하려고 하나 결코 쉬운 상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요르단은 109위, 베트남은 101호, 베트남의 랭킹이 더 우세하다.
하지만 요르단은 앞서 말했듯이 디펜딩 챔피언까지 꺾으면서 이번 대회 최고의 반란을 일으킨 팀이라고 할 수 있다. 16강에 오를 때까지 무실점으로 오르는 등 이번 대회 기대되는 팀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박항서 감독은 완벽한 팀은 없다며 전반전에 실점하지 않고 선제골을 득점한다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감 있는 한마디 하였다. 현재 세계에서 요르단 축구의 중심이 되고 있다. 디펜딩 챔피언을 꺾으면서 아시안컵 16강 제일 먼저 확정을 지은 팀이라고 할 수 있다. 두 차전에서는 시리아를 2시 분으로 격파하고 호주는 1시 분으로 승리를 거두었다. 보르켈만스 감독은 요르단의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감독이다. 베트남은 매우 강하고 빠른 팀으로 알고 있는데 베트남의 약점을 알고 있다고 보르켈만스 감독은 인터뷰에 나섰다. 상대 베트남은 D조 조별리그 1승 2패를 하면서 천신만고 겨우 16강 진출을 하였던 팀이고 요르단은 손쉽게 1위를 거두며 조별리그에 통과하였다. 요르단과 베트남은 이미 최근에 경기를 치른 적이 있는데 바로 아시안컵 예선에서 두 차례 홈앤어웨이로 격돌하였던 것이다. 두 경기 전부 무승부를 거두면서 그닥 승부를 보진 못하였다. 보르켈만스 감독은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며 지금 현재 요르단 축구는 더욱 더 발전하였다며 매우 거친 경기가 될 것이라 예상한다고 전해졌다. 상대 베트남은 정말 빠르다며 하지만 자신들은 좋은 선수들이 기술을 가져있다며 자신만만한 입담을 하는 듯하였다.
두 팀 맞대결은 이번에 박항서 매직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8강 진출을 가능할까 생각이 든다. 하지만 요르단은 현재 이번 대회에서 가장 분위기, 컨디션이 좋은 팀이라고 느껴진다. 왜냐면 강팀을 만나서도 밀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주도권을 잡고 기회가 있으면 가감하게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다. 반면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역시 공격력은 대단하다고 느껴진다. 골결정력이 그만큼 좋다는 소리일 것이다. 이번에 간신히 맨 마지막 16강 진출을 확정받았지만 어렵게 올라온 만큼 이번 경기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을 듯하다. 우선 8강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이번 대회 두 팀은 승부는 정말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번 두 팀은 다득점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박항서 감독과 베트남은 18일 알아인에서 결전지인 두바이로 이동했다. 곧바로 훈련을 진행했고 19일 기자회견과 최종 훈련을 하며 16강전 준비를 마쳤다. 상대는 B조 1위인 요르단이다. 이번 대회 최고 돌풍의 팀인데 모두의 예상을 깨고 디펜딩 챔피언 호주를 1-0으로 꺾으며 범상치 않은 바람을 일으켰다. 그 뒤 시리아의 2-0승, 팔레스타인과 0-0으로 비기며 2승 1무로 조 1위를 차지했다. 베트남은 다크호스를 만났지만 조 3위로서는 가장 해볼만한 대진이 이루어졌다는 평가다.
특히 아시안컵 3차례 예선에서 요르단과 두 차례 맞붙어 내성도 쌓였다. 호치민과 암만에서 치른 홈앤어웨이 경기에서 0-0 무승부를 기록했다. 박항서 감독 부임 후에는 원정 경기를 치렀는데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승점을 챙겼다. 베트남 선수들의 강점을 살린 박항서 감독의 실리 축구는 선수비 후역습의 요르단 축구와의 상성이 잘 맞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강한 인내심을 발휘한다면 승부는 베트남에 기울 수도 있다. 피파 랭킹에서도 베트남은 100위로 요르단보다 9계단 앞서 있다. 베트남은 광하이, 공푸엉 등 공격진의 위력은 수준급이지만 이라크, 이란을 상대로 각각 3골, 2골을 허용한 수비가 불안했다. 예멘전에서 무실점에 성공하며 다시 수비진이 자신감을 찾았다. 세트피스 등 승부를 가져올 득점 루트가 있다는 점은 베트남의 승리를 기대할 만한 부분이다. 무엇보다 박항서 감독과 함께한 지난 1년간 각 연령별 대회 토너먼트에서 성공한 다양한 경험이 누적된 것이 큰 자산이다. AFC U-23 챔피언십 준우승을 시작으로 아시안게임 4강 진출에 이어 지난해 말 스즈키컵 우승으로 경험과 자신감의 중요성을 증명했다.